안녕하세요. 저는 잇올스파르타 옥동점에서 오 개월간 공부해서 부산대학교 의예과 합격한 장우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대학교 오기까지 재수하고 학교도 다니고 군대도 갔다 오고 해서 시간이 좀 걸렸는데 다시 도전하게 된 만큼 합격하게 돼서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주위에서 이제 친구들과 부모님이 어, 고생했다, 축하한다 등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저는 원래 의사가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스스로 논술에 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논술로 의대를 가는 방법을 찾던 중에 경희대, 경북대, 부산대에 지원을 했는데 제가 원래 일지망이 부산대여서 이제 지원을 했고 논술로 당당하게 합격을 해서 부산대 의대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울산에 살기 때문에 이제 주변에 가까운 재수학원을 알아보는 도중 관리가 잘 되고 이제 순 공부 시간을 보장할 수 있는 재수학원을 알아봤는데 이제 그중 하나가 잇올 스파르타였고 다니다 보니까 저랑 잘 맞아서 쭉 이제 다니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시설 및 생활환경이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었고 관리가 잘 된다는 점입니다. 저는 주변 분위기가 잘 형성돼야지 공부를 잘하는 편인데 잇올 스파르타의 그 교실형 공간이 저에게는 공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교과 선생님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국어가 취약 과목이었는데 이제 국어 선생님과의 주기적인 상담을 통해서 이제 취약점을 극복하는 것이 저의 성적 상승에 큰 요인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제 수리논술로 합격을 했기 때문에 수리논술 위주로 얘기를 하자면, 첫 번째로는 수리논술도 수능과 범위가 똑같기 때문에 수능 공부하면서 어느 정도 준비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논술은 서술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확한 개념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고 문제를 풀 때도 정확하게 푸는 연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학교마다 논술 문제가 다르기 때문에 학교별로 논술 문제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대학교 입학처에 들어가서 파일을 보면 논술 문제 그리고 채점 방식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학교마다 문제 유형이 살짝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참고하여 공부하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평일에는 순공부 시간이 열 시간에서 열한 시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침에 여섯 시 반 정도에 기상을 해서 가볍게 운동을 하고 여덟 시에 등원을 하고 수능 패턴대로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이제 제 부족한 과목이나 이비에스 연계 강의를, 연계 공부를 했습니다. 주말에는 저는 이제 휴식 시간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충분히 쉬고 학원에 등원을 했고, 인터넷 강의와 순 공부 시간을 어, 얘기를 하자면 개념을 공부할 때는 한 사 대 육 정도로 했던 것 같고, 어, 수능이 다가갈수록 공부 시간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점점 줄여나가서 거의 마지막에는 일 대 구 정도로 했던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했듯 학습 관련된 상담 시스템이나 관리해주는 시스템이 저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또 정기적으로 시행하는 모의고사와 어, 실전 바이오리듬이 제 실전 연습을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빌보드를 통해 다른 친구들의 성적을 볼 수도 있고 그 다른 친구들의 수능 공부 시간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것이 저에게 이제 자극이 많이 되어서 공부에 도움이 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 제가 논술로 합격을 했는데 수능 끝나고 논술 관련해서 첨삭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것이 제 논술 합격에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슬럼프가 공부량이 부족해서 찾아오기보다는 공부 방식이나 태도가 잘못돼서 찾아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수능 공부란 게 며칠 뭐 더 공부한다고 해서 성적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며칠 공부를 쉰다고 해서 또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슬럼프가 왔을 때는 시간에 쫓겨서 공부하기보다는 자신의 공부 방식이나 태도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어, 마음을 차분히 한 후 천천히 공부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를 공부를 하더라도 하나를 마스터하겠다는 생각으로 공부하는 것이 슬럼프의 극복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사람이나 인터넷 강의가 잘 맞는 학생, 그리고 수능 공부 시간을 확보해야 되는 학생에게 어, 잇올 스파르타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정말 열심히 후회 없이 공부를 해서 원하는 대학에 바로 한 번에 들어가기를 바랍니다. 의학 공부를 열심히 해서 대한민국 사회에 도움이 되는 멋진 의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관리해주신 분이나 교과 선생님들이 제 공부를 위해서 정말 힘써주셔서 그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공부하러 온 친구들이 공부를 잘하다 보니까 그것도 저한테 자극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울산에서 재수를 하려면 잇올 스파르타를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